안녕하세요. 모이슈TV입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다음 주 바람의 남자들 예고편을 긴급 입수했는데요. 다음 주에는 태백으로 가 깜짝 버스킹을 할 예정입니다. 버스킹 무대가 펼쳐지기 전 태백의 이곳저곳을 72즈 김성주님과 함께 여행을 하는데요. 기차역부터 시작해 탄광촌까지 둘러보며 감성을 울리게 됩니다. 이날 박창근님은 그대가 이 세상에 있는 것만으로라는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요. 서정적인 노랫말과 멜로디에 한껏 빠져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특별 게스트로는 미스트롯2 진인 양지은님, 그리고 국가부 멤버 김동현, 이솔로몬님이 함께 나와 무대를 함께 꾸며주게 됩니다. 다음 주도 바람처럼 우리 모두에게 힐링을 선사해줄 박창근님의 모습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저 동상이 있어.
광부들께서 여기서 사셨다는 얘기.
아, 저기 그 동상인가 보다.
아,
짝꿍인가 보다. 저기가 탄광인가 봐.
와.
받을 수 있을까? 내 가슴을 어디에서 사랑이 떠나버려도 그래 나는 후회하지 않아. 내겐 소중한 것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그대 믿는다면 될 수 있다고 될 수 있다고 받을 수 있을까? 내 가슴을 어디에서 사랑이 떠나버려도 그래 나는 후회하지 않아. 내겐 소중한 것은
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면 너를 잃고 살아갈까. 정말 안 돼, 가지 마라. 비밀이 있었나 다짐했던 그들 몰래.
다정했던 내가 상냥했던 내가 안녕이란 그 말을 떠난다는 그 말을 못 믿겠어.
그럴 수 있나 상냥했던 내가 다정했던 내가
떠난다는 그 말을 안녕이란 그 말을
나 어떡해, 나 어떡해, 나 어떡해, 나 어떡해. 나 어떡해.
여러분 반갑습니다. 바람의 남자들.